얇아 보여요. 네, 금액도 비싸지 않고 금액이 칠 불 네 개 들어있습니다. 하나 사서 나눠 먹어야겠습니다. 하나 구입하겠습니다. 여기는 네, 문구 가방 코너인 것 같아요. 오! 장난감들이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. 어. 인형들. <laughs> 음, 삼 불, 육 불 짜리. 어, 이거 바나나 보트 선크림 백짜리. 네, 이게 미국 기념품 추천 아이템. 이게 십일 불이네요. 십일 불. 오, 만 오천팔백 원 정도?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정도네요. 음, 이거 비싸진 않은 것 같은데? 네, 울트라. 여기 지퍼백이 너무 이뻐서 하나 사려고 합니다. 지퍼백이 괌 모양의 투명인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네, 너무 이뻐요. 보면 일회용이긴 하지만 <laughs> 너무 예뻐서, 특히 제일 제가 이쁘게 본 거는 미니 사이즈인데 이 지퍼백이에요. 네. 뭐 남자들은 잘 이해를 못할 것 같지만 오, 너무 예쁩니다. 아, 지금 보이는 곳이 K마트네요. K마트는 네, 그냥 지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돈키 셔틀버스를 타고 아, 지금 투몬 다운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 불씩, 인당 오 불씩 내면 아, 투몬 다운타운까지 가는데 셔틀 시간대가 있거든요. 잘 맞춰서 타시면 됩니다. 저렴하게 이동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처음에 택시를 타려다가 택시가 한 이십 불 넘게 나온다고 하는데 이 셔틀버스가 마침 아저씨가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물어보고 네, 오 불 내고 탔습니다. 그리고 너무 친절하십니다. 가다가 K마트도 보였는데 이 K마트, 네, 마카다미아 초콜릿 싸다고. 그리고 이 K마트하고 돈키는 이십사 시간 네, 운영, 운영한다고 합니다. 매일같이. 나중에 괌에 오시면 어느 때건 들러서 네, 좋은 상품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